예, 이번 시간부터는 어, 더블유피에프에 대해서 학습을 하도록 하겠는데요. 어, 먼저 어, 새로운 프로젝트를 선택을 할게요. 음, 보시면 어, 이 Windows 데스크, 어, Visual C샵에서 위에 보면 제일 위에 보면 WPF 앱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우리가 그동안 앞에서 사용했었던 Windows Forms가 있었고요. 그래서 Windows Forms를 공부하셨던 분들은 어, 대부분 이제 그 다음 단계로 어, 더블유피에프에 대해서 이제 학습을 많이 하죠. 자, 그래서 WPF 어, 앱을 어, 선택을 해 보겠습니다. 자, 더블유피에프를 선택을 하게 되면요, 어, 이와 같이 어, 아래 뭐 엑스에이엠엘, 어, 뭐 어, 누구는 이제 재물이라고 얘기하는 어, 발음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어쨌든 이와 같이 어, 어, 이 아래는 하단에는 어, 어, 엑스에이엠엘이라고 하는 코드 부분이 눈에 보일 거예요. 그 다음에 윗부분에는 이제 디자인 영역이죠. 그래서 디자인 영역이 보이게 됩니다. 자, 먼저 어, 음, 어, 해당 요, 어, 그 더블유피에프에 대한 간단한 좀 소개를 해드리면서 시작을 하도록 할게요. 더블유피에프는 어, Windows Presentation Foundation이라고 하는 어, 그 어, 약자입니다. 아, 어, 누구는 이제 Windows Presentation Framework이라고도 하는데, 어, 정식으로는 Windows Presentation Foundation의 약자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여러분들이 어, Windows 응용 프로그램, Windows 어플리케이션, 즉 지유아이 어플리케이션을 어, 만들 때 어, 더블유피에프를 활용하시면 편리하게 작업을 할 수가 있는 어떤 그러한 용도로 나온 어, 아주 강력한 framework 중에 하나입니다. 어, 더블유피에프라고 하는 이 어플리케이션을 작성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어, 알아둬야 될 여러 가지 이제 많은 기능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요 아래에 있는 어, 엑스에이엠엘이라고 하는 코드입니다. 뭐 요 코드에 대해서는 나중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엑스엠엘에 대한 어, 음, 뭐 기본 지식이 있으면 좋은데, 어, 뭐 어쨌든 음, 그 준비가 안 되신 분들은 음, 뭐 에이치티엠엘에 대한 기본적인 기능을 알고 계실 거라 판단을 하고, 어, 어쨌든 이게 웹 기술이 반영이 되고 있기 때문에 보시면 이러한 어, 그, 태그들이 전부 어, 엑스엠엘 태그들입니다. 그래서 뭐 기본적인 에이치티엠엘 태그를 사용하셨던 분들이라면 어, 쉽게 에, 어렵지 않게 알 수 있는 그런 어, 태그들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어쨌든 이와 같이 어, 어, 더블유피에프라고 하는 것은 어, Windows Presentation Foundation의 약자 또는 뭐 Windows Presentation Framework의 약자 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 보통 이제 여러분들 그 C 플러스 플러스이나 뭐 Visual C plus plus 이런 거 학습하셨던 분들 어, 그 혹시 엠에프씨라고 하는 어, 용어 들어보셨을 거예요. 엠에프씨, 그쵸? 엠에프씨 그리고 이제 어, 윈도우 C샵의 이제 Windows Form, 어, 이제 뭐 Visual dot net, 예, Visual dot net에서 제공하는 Windows Form 있죠? 예. 어, 우리 앞서서 학습을 했어요. 뭐 Visual Basic의 닷넷의 Windows라고 하는 것과 아, 엠에프씨 뭐 이런 것들 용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어, 그 엠에스에서 이제 처음에 예, 제시했었던 엠에프씨, 그 다음에 Windows 이런 것 등을 대체한 어떤 이런 것을 전부 융합해서 어, 대체한 어떤 새로운 개념의 framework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사실 요 어, 더블유피에프, 어, 더블유피에프가 나온, 어, 나온 시점은 꽤 오래됐죠. 어, 그러니까 C샵, 음, 아, C샵, 어, 닷넷, 닷넷인가요? 어, 닷넷, 어, 삼 점 영 때부터 이게 이제 출시가 됐죠. 어, 그러니까 닷넷 Framework, 어, 삼 점대 버전에서부터, 어, 추가가 됐던 어떤 그러한, 어, 그 새로운 기술, 그때는 이제, 음, 상당히 이제 붐을 일으켰던, 아, 그런 기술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 어, 자전 닷넷 Framework 삼 점 영 버전에서 처음 소개가 되어졌고요. 아, 그리고 요 더블유피에프가 나오기 전에 조금 전에 설명드렸던 엠에프씨, 엠에프씨와 그 다음에 Windows Form, 어, Windows Form, WinForm이라고 얘기하는데, 자, 요 엠에프씨와 Windows Form, 어, 어, 요걸 이용을 해서, 어, 어플리케이션, 지유아이 어플리케이션을 제작을 했었는데, 음, 어, 더블유피에프가 나오면서 요거 전체를 다 통합한, 네, 개념으로, 어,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더블유피에프가요. 아, 그래서 이제, 어, 해당 더블유피에프는, 어, 구성이, 음, 예를 들면 이제, 어, 씨엘알이 있으면 씨엘알, 씨엘알에 대한 설명을, 어, 앞서서 처음에 C샵을 배울 때 설명을 드렸었죠. 이제 그 아래 뭐 쭉 뭐 kernel부터 해서, 어, 이렇게 이제 밑에 있게 되고요. 어, 요 이제 씨엘알 후에, 씨엘알 후에, 어, Presentation Core가 있습니다. 그래서 Presentation Core가 있고, Core, Presentation Core라고 그러죠. 어, Presentation Core, Core가 있고 그 위에, 그 위에 바로 Presentation Framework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요 중요한 부분은 바로 어, 요 프리, 요 Presentation Framework와 그 다음에 Presentation 어, Core, 어, Core가 가장 중요한 아, 그 코드 부분에 해당되는 영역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Presentation Framework와 이런 Presen, 어, Presentation Core는 어, 일단 관리, 관리형 코드로 작성이 되어 있습니다. 뭐 참고만 하시고요. 어, 그래서 이제 그 아래에 있는 어, MIL Core라고 그래서 어, 그러니까 디, 어, DirectX, DirectX와 어, 서로 이제 에, 요 씨엘알 밑에 에, MIL Core라고 하는 게 또 있거든요. 예, 뭐 그거까지는 알 필요 없습니다. 어쨌든 어, DirectX를 이용을 해서 어, 서로 간에 에, 그, 어, 어, 통합을 하는 어떤 그러한 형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씨엘알, 씨엘알이라고 하는 거는 어, 메모리 관리를 한다든지 여러 가지 오류 처리를 할 때 사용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씨엘알에서 어, 어, 이러한 기능들을 어, 제공할 수 있도록 이렇게 에, 씨엘알 위에다가 아, Presentation Core와 그 다음에 Presentation 어, Framework를 위에 올려놓고 어, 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이제 구성이 아키텍처가 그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더블유피에프의 장점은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어, 바로 이제 이렇게 디자인 영역을 이렇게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예전에 어, 지유아이 프레임워크에서는 어, 이렇게 그 응용 프로그램에 대한 모양, 디자인 모양과 그 다음에 실제 이제 동작하는 어, 코드가 구분이 되어 있질 않았는데 어, WPF 같은 경우에는 이와 같이 어, 지유아이 형태와 이러한 어, 것 등이 코드 부분이 어, 나누어져 있게, 나누어져 있어서 어, 개발자들이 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디자이너 영역과 개발자 영역이 이렇게 분리가 된다라고 해야 될까요? 어, 그런 점이 있어서 어, 상당히 장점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어, 유아이 요소는 이제 엑스에이엠엘로 어, 이렇게 보시면 이게 이제 유아이와 관련된 부분인데요. 이 영역은 사실은 이제 어, 개발자보다는 어, 디자이너 영역에 해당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좌우지간 요 유아이는 이와 같이 어, 엑스에이엠엘이라고 하는 어, 이런 코드로 엑스엠엘 형태의 코드로 설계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behavior라는 게 있는데 그것은 C샵이라든지 어, 어떤 Visual 닷넷과 Visual Basic 닷넷과 같은 그런 언어로 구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 디자이너 코드가 바로 어, 엑스에이엠엘이라고 하는 이 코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상당히 분리하기가 쉽기 때문에 독립적으로 작업할 수 있다라고 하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엑스엠엘을 사용하게 되면 프로그래머가 어, 이제 디자이너랑 함께 작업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장점도 있고요. 그리고 어, 지유아이와 아, 이런 어, 실제로 동작하는 behavior라고 하는 실제로 동작하는 부분을 분리를 해서 어, 그 컨트롤 모양이라든지 이런 것 등을 쉽게 예, 바꿔서 사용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어, 앞서도 설명드렸지만 더블유피에프는 Windows 응용 프로그램을 만드는 데 있어서 아주 강력한 그런 프레임워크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어, 여러 기능들이 많이 있지만 그 중에 어, 어, 컨트롤 내부에서 컨트롤을 어, 그러니까 다른 컨 그러니까 서로 다른 컨트롤끼리 어떤 어, 그 컨트롤 내부에 에, 어떤 해당 컨트롤들을 어, 정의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뭐 일단 그런 부분은 제가 앞으로 쭉 어, 사용을 해보면 이해하실 테고, 그 다음에 뭐 데이터, 데이터 바인딩이라든지 그리고 다양한 어, 미디어 서비스 같은 것도 가능합니다. 이미지라든지 오디오라든지 어, 비디오와 같은 어, 이런 어, 미디어 요소들을 어, 그 사용을 해서 어, 어, 사용자에게 어떤 그런 인터페이스를 제공할 수 있다라고 하는 특징도 있고요. 그 다음에 어, 템플릿, 네, 어, 더블유피에서 어, 제공하는 템플릿들이 있습니다. 그런, 그런 템플릿들을 사용하게 되면 어, 좀 더 편리하게 어, 인터페이스를 만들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어, 그 애니메이션 기능도 있고요. 그리고 어, 멀티터치 같은 이런 어, 입력 기술이라든지 그 다음에 다이렉트 쓰리디와 같은 어, 좀 복잡한 형태의 어, 그 그래픽 예, 등을 어, 사용자 정의 테마를 이용해서 표시할 수도 있습니다. 자, 어쨌든 제가 어, 장황하게 좀 설명을 드렸는데 어쨌든 이러한 장점들이 있어요. 자, 그러면 일단 어, 그 자세한 내용들은 저희가 이제 차차 학습을 해 나가는 걸로 하도록 하고요. 어, 먼저 어, 제가 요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었는데 그 오른쪽에 보면 음, WPF 앱 원으로 해서 어, 하나 만들어 놨죠. 어, 여기 보면 이제 어, 파일이 두 개의 파일이 XML 파일이 있습니다. 음, XAML 파일이 있죠. 하나는 어, app 점 엑스엠엘 파일과 어, 그 다음에 밑에 보면 어, main window XML, XAML 파일 이 두 개의 어, 파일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어, 여기 보면 네, 이제 요 app 점 엑스엠엘 파일을 보면, 아, 요, 요, 어, 요게 아니라 이제 요 밑에 어, 어, main window의 XAML 파일을 보게 되면 어, main win 어, 요거 한번 더 열어볼게요. 열어보면 자, 일단 여기 보면 main window 점 xaml cs 파일이 또 있어요. 그쵸? CS 파일 있고 윗부분에 보면 app 점 엑스에이엠엘 cs 파일이 있는데 어, 음, 기본적으로 그냥 그냥 크게 어떻게 보시면 되냐면 어, 요 XML 파일이 만들어질 때 이처럼 어, XML 파일과 그 다음에 어, behind용 파일이라고 해서 어, main window XML CS 파일 이렇게 두 개씩 만들어진다 아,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는 CS 파일, 하나는 어, XAML, 어, XAML 파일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지금 보시면 어, 요게 파일이 이렇게 이제 두 개가 이렇게 보인 거예요. 이런 식으로 XAML 파일과 main의 XML CS 파일 두 개가 이렇게 만들어진다. 그래서 어, 일단 partial로 나눠지게 되죠. 예, partial이라고 하는 건 이제 앞서 설명드렸는데 어, 어, 저희가 이제 앞에 C샵 강좌에서 배웠었죠. 어, main window라고 하는 클래스에 어, 똑같은 클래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어, Windows XAML 요거는 이제 디자인과 관련된, 그래서 이렇게 두 개의 파일이 처음 음, 여러분들이 보면 이렇게 두 개의 파일로 나눠져서 생성이 되고요. 어, 좌우지간 요 XML 파일을 보게 되면 이와 같이 어, UI 창과 디자인 창과 그 다음에 XML 소스, XAML 소스 창이 이렇게 두 개로 나눠지게 되고, 어, 그리고 여러분들이 어, 유아이를 디자인하는 방법 어, 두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요. 어, 여기 이제 보시면 어, 도구 상자가 있습니다. 도구 상자를 가져와서 이렇게 이제 끌어다 놓을 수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끌어다가 놓으면 자동으로 이 밑에 버튼이 이렇게 추가돼요. 그쵸? 어, 그리드에서 그리드 태그 안에 XML 태그 안에 자동으로 추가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요. <coughs> 아니면 여기다 이제 소스를 이용해서 어, 코드를 직접 작성을 하시면 어, 버튼이 추가가 되기도 하고요. 자, 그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에, 편리한 대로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어, 뭐 예를 들면 이 부분을 지워버리면 음, 이와 같이 지워지게 되죠. 뭐 어, 예를 들면 그리드도 지워버리면 예, 이와 같이 지워지게 됩니다. 그래서 어, 도구 메뉴에서 어, 일단 도구 상자를 고정을 시켜 놓을까요? 도구 메뉴에서 끌어다 놓을 수도 있고 아니면 어, XML 태그를 작성을 해서 어, 유아이를 어, 여러분들이 추가하거나 삭제하거나 또는 수정하거나 디자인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자, 그래서 이제 기본적인 사용 방법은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어, 밑에 요 엑스엠엘 태그를 좀 어, 보면 형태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Windows 어, 태그 안에 이와 같은 형태로 기본적인 형태로 어, 갖추어져 있고, 제가 아, grid라고 하는 태그를 지웠는데 어, 기본적으로 아마 이로, 이와 같이 grid 태그가 예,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와 같이 어, main window 엑스엠엘 파일에 어, 기본적으로 이러한 엑스엠엘 태그가 어, 만들어지게 되고요. 그리고 어, 지금 보시면 어, 그 이게 grid라고 하는 게 이제 에, 첫, 아, 그러니까 페이지 예, 해당 요 첫 번째 페이지 요소로 설정이 되고 있죠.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도구 상자를 가지고 어, 보면 텍, text block, 아, 아, 요걸 끌어다 볼까요? 이렇게 끌어다 놓으면 기본적으로 이렇게 그리드 안에 에, 이렇게 배치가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요 어, text block으로 되어 있죠. 예. 어, 텍스트 박스와 어떤 비슷한 어, 보면 이걸 좀 키워 볼게요. text block 보면 좀 너무 작은데, 텍스트 박스는 어, 그 사용자로부터 <coughs> 입력을 받는 거고, 어, text block은 어, 이와 같이 뭐 입력받는 영역이 있는 건 아니에요. 그렇죠? 자, 어쨌든 이와 같이 text block을 옮겨, 옮겨 놓고 어, 보시면 밑에 이 text block이라고 하는 어, 엑스엠엘 코드가 생성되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 text block에 보면 어, 텍스트라고 하는 속성이 있는데 여기에다가 어, 내용을 한번 어, 바꿔볼게요. 예를 들어서 어, hello 어, WPF 뭐 이렇게 예, 바꿔주게 되면 자, 여기에 hello 더블유피에프라고 하는 내용이 들어갑니다. 그렇죠? 여기 들어가 있어요. 지금 눈에 에, 잘 보이지 않죠? 어, 그리고 이제 옆에 보면 그 속성 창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서도 얼마든지 선택을 하고, 어, 선택을 하고 이와 같이 그 내용 우리가 방금 전에 입력한 내용을 확인해 볼 수 있고 수정을 할 수 있고요. 텍스트를 보시면 크기를 어, 좀 키워서 같이 크기를 좀 키워주시면 <clears throat> 어, 텍스트 크기를 좀 크게 에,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화면이 지금 좀 작게 표현이 되어 있어서 백 퍼센트로 키우면 <clears throat> 좀 크게 보이죠? 네, 이런 식으로 어, 확인을 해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자, 이처럼 어, 어, Hello 어, World, Hello WPF, 예, Hello World 뭐 어, 내용을 한번 어, 출력을 해봤습니다. 음, 그 다음에 이제 뭐 요 코드에 대해서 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어, 이 이제 Windows라고 하는 요거는 어, 최상위 요소에 해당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고, 그 안에 어, 엑스엠엘 namespace 예, 어, 문법을 이용해서 앞에 예, 접두어는 어, X가, 아, 어, X가 들어가게 되죠. 그래서 어, 엑스엠엘, 어, 엑스엠엘 namespace 해서 이와 같이 어, 뭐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뭐 우리가 그렇게 건드릴 일은 거의 없고요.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어, 엑스엠엘이 동작하기 위해서 필요한 여러 가지 요소들 있죠. 그러한 요소들을 어, 사용하기 위해서 어, namespace를 정의를 해주는 겁니다. 이제 여기서 이제 오류가 나면 어, 안 되겠죠. 어, 그래서 요거 부분은 그대로 사용하시는 게 좋겠고요. 어, 뭐 요거를 보면 어, 네, 일단 뭐 요거는 이 정도 설명드리고요. 그 다음에 어, 그리드, 요 그리드는 앞서 설명드렸었죠. 어, 어, 이제 요 그리드에 대한 부분은 나중에 뒤에서 다시 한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쨌든 지금은 그리드 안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컨트롤을 놓고, 어, 해당 도, 어, 컨트롤을 놓고 작업을 한다라고 어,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어, 여기에는 뭐 지금 제가 텍스트 블락을 갖다 놨는데 뭐 레이블이라고 하는 것도 갖다 놓고 어, 사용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뭐 이렇게 레이블을 가져다 놓고 해당 레이블에 예, 보시면 예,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한 다음에 예, 우리가 WinForm에서 사용했던 것과 아, 같은 방법으로 어, 선택을 하고 텍스트를 어, 아, 여기는 이제 레이블이 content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여기서 뭐 Hello World 이렇게 작성을 하시면 예, 해당 내용이 추가가 되고 역시 컨트롤은 그리드 안에 예, 추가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지금 제가 어, 이 폰트 조정을 하지 않았는데 뭐 요거를 이렇게도 사용할 수 있어요. 지금 뭐 간단하게 어, 음, 제가 코드를 통해서 한번 입력을 해볼게요. 자, 코드를 어, 지금 이제 이렇게 끌어다 놓으면 뭐 마진부터 해서 좀 어, 여러 가지 복잡하게 어, 음, 속성들이 들어가죠. 어, 아니면 여기다 요러- 이와 같이 레이블 어, 이런 어, 코드를 이렇게 작성을 해줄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요. 그러면 어, 레이블의 기본적인 이름이 필요하기 때문에 name equal 예를 들어서 레이블 레이블로 해놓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뭐 사이즈, 어, 폰트 사이즈라고 쓰는 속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폰트 사이즈의 어, 크기를 한 삼십 정도 설정을 하고 어, 에이치티엠엘 키워드처럼 이와 같이 hello world 이렇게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어디에 추가되냐면 요 윗부분에, 가장 윗부분에 이렇게 어, 추가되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어, 그리고 이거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그래서 시작, 어, 실행을 해보시면 좀 기다려보죠. 좀 오래 걸리네요. 자, 이와 같이 예, 어, 화면에 뜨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조금 전에 떴던 그 시각 도구가 있는데 그거는 뭐 닫아도 상관없습니다. 예, 선택을 하시면 어, 여기 이제 오른 왼쪽에 어, 시각적 뭐 라이브러리라고 해서 하나 뜨게 되는데 일단 그거는 뭐 닫으시면 어, 상관없겠고요. 어쨌든 이번 시간에는 이와 같이 더블유피에프를 어, 사용하는 방법 음, 간단하게 한번 Hello World를 한번 출력을 해봤습니다. 아, 간단하게 더블유피에 대한 어, 소개도 해드렸고요. 어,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